안녕하세요. 최소한의 우림을 가꾸는 사람 최소우림입니다. 유튜브에서 셀프 인테리어랑 식물 이야기 나누고 있고요. 본업으로는 세트 스타일리스트 하고 있습니다. 식물을 키우게 된 계기는 특별할 건 없고, 저희 어머니께서 꽃이나 화분을 좋아하셔서 어렸을 때부터 집에 식물이 있는 게 좀 당연했고 그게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나중에 독립적인 공간을 가지게 되면 식물을 들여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. 제일 처음 들인 식물은 금귤나무인데요. 어렸을 때 나의 라임 오렌지 나무라는 책을 되게 좋아했었어요. 저희 어머니는 그 책을 보고 이불 뒤집어 쓰고 펑펑 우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거기 나오는 우리 그 꼬마 제제가 뒤뜰에 있는 되게 왜소한 라임 오렌지 나무랑 같이 교감하면서 유년 시절을 보내는 이야기가 나와요. 그 얘기를 보면서 저도 저만의 작은 귤나무가 있으면 좋겠다는 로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금귤나무의 매력은 되게 단순한데요. <laughs> 열매가 작아서 귀엽습니다. 일단 삶 전반적으로 감도가 좀 높아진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. 식물을 안 죽이고 잘 키우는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를 좀 고민을 해본 적이 있는데, 보통 이제 건조한 관심이 최고다라는 말을 식물 쪽에서 많이들 하시거든요. 건조한 관심이라는 게 어떤 걸까를 생각해보면 어쩌다가 이렇게 막 관심을 퍼부어주는 게 아니라 그냥 집에서 뭐 화장실 갈 때, 물 마시러 갈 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그 동선 안에서 자연스럽게 그냥 눈길 한번 주고 그게 잦아지면 식물의 변화를 되게 빨리 알아챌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기본적인 관찰력이 되게 좋아지고 감도가 높아진다는 의미는 식물에게 있어서 뭐 온도나 습도 그런 변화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계절의 변화, 그리고 계절이 변하면서 방에 햇살이 이렇게 묻는 위치랑 시간대가 계속 달라져요. 그래서 제 공간에 대한 인식도 더 디테일해지는 것 같아요. 제가 장명 센스가 없어가지고 한 한 달을 계속 고민을 하다가 결국에는 제 맞은편에 앉아있던 친구가 지어주게 된 이름인데요. 그 이름에 식물과 공간의 개념을 같이 담고 싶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숲, 우림 이런 쪽으로 생각을 하게 됐고, 최소한의 우림이라고 이름 붙인 거는 제 이름 두 자가 들어가기도 하고, 식물을 키우면서 크게 변한 것 중 하나가 제가 원래 집순이 성향이 없었거든요. 집에 혼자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하고 밖에서 사람들이랑 교류하는 거를 좋아했었는데 인테리어를 하고 식물을 들여서 제 마음에 꼭 맞는 공간을 갖추고 나니까 집에 있는 게 더없이 편하고 좋더라고요. 그래서 꼭 식물이 테마가 아니더라도 저희 모두가 매일 돌아와서 회복하고 또 내일을 살아갈 힘을 충전할 수 있는 자기만의 안전지대?
그런 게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저는 그거를 이제 우림으로 표현을 한 거죠. 일단은 이렇게 외부로 보여지다 보니까 조금 더 책임감 있게 식물을 키우게 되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좀 더 멋진 식집사로 보이고 싶으니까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댓글이나 다른 식집사 분들과의 소통을 통해서 위안을 얻는 경우도 있어요. 제가 식물 키우다가 좀 실수하거나 잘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다른 분들이 공감해 주시거나 아니면 비슷한 그런 경험을 이제 컨텐츠로 올리시는 걸 보면 아, 그치, 나만 그런 거 아니지? 약간 그런 <laughs> 게 좀 위안을 얻기도 하는 것 같아요. 일단은 무조건 난이도가 낮은 식물을 당연히 추천드리고, 저희가 그 화원에서 볼 수 있는 식물은 전문가가 만든 공간에서 전문가의 손길을 타고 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그때 예뻐 보여도 그게 계속 우리 집에 와서 그 모습대로 예쁠 수 있는지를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. 그러다 보면 제가 실수를 해도 두 번째, 세 번째 기회를 주는 너그러운 식물을 데려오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스파티필름을 추천드리는데요. 스파티필름은 회복 탄력성이 좋기 때문에 어쩌다 한번 물때를 놓쳐도 두 번째, 세 번째 기회를 줍니다. 두 번째는 립살리스 추천드리고 싶은데요. 외형도 되게 매력적이지만 자체적으로 수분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물때를 좀 놓쳐도 잘 견뎌줍니다. 그리고 립살리스 화이트 같은 경우에는 어쩌다가 한번 제가 물을 좀 너무 많이 줬다, 그래서 과습이 와도 다시 물주기를 조절해주면 또 금방 건강해지거든요. 그래서 키우기가 쉽습니다. 세 번째로는 좀 흔하지 않은데 키우기 쉬운 식물로 호야 켄티아나 바리에가타 추천드리는데요. 보통은 바리에가타라고 하면은 무늬가 있는 종들이어서 아무래도 빛이나 통풍에 조금 더 예민할 수 있어요. 근데 호야 켄티아나 바리에가타 같은 경우에는 외형도 화려하고 독특하게 생겼는데 해충 피해도 거의 없고 키우는데 별 어려움이 없어서 추천드립니다. 식물을 배치할 때는 식물 각 종마다 희망하는 성장 환경이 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뭐 어떤 친구들은 빛을 더 많이 요구하기도 하고 통풍에 되게 예민한 친구들도 있고 그런 생장 환경을 고려를 하셔서 배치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. 우선 플랜테리어라고 하면 그 플랜트와 인테리어의 합성어인데요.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인테리어적인 요소를 고려를 하면서도 또 식물의 생장 환경도 잘 고민을 해서 배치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. 우선 인테리어적으로는 저는 대비와 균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. 그래서 식물의 어떤 덩치와 높낮이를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. 근데 각 식물마다 건강하게 자라기 위해서 필요한 최소한의 공간이 확보되는 게 중요하거든요.
그래야 서로가 뭐 빛을 가리지 않고 그리고 통풍에 방해가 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붙여놓지 않는다든지 아니면 높낮이를 다르게 해서 시각적으로도 구성감 있어 보이면서도 식물의 생장에도 방해가 되지 않게 배치하는 것에 신경을 많이 쓴 편입니다. 최소우림이라는 캐릭터를 좀 확장해서 홈가드닝에 도움을 주는 라이프스타일 브랜드를 만드는 게 꿈입니다. 저도 식물을 키우다 보면 물을 주는 과정에서 불편함이 느껴질 때가 있는데요. 그런 좀 불편감을 해소해 줄 수 있는 제품이 있으면 조금 더 많은 분들이 편하고 즐겁게 식물과의 공생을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그런 브랜드를 만들어 보는 게 꿈입니다. 저는 호기심이 많아서 이것저것 경험해보고 또 빠르게 관심을 거두는 편인데요. 식물만큼은 굉장히 오랜 시간 계속 함께하고 있습니다. 꽤 오래 데리고 있었던 식물도 지금도 여전히 봐도 너무 예쁘거든요. 그게 어떤 자연의 형태나 색이 주는 절대적인 아름다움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 자연의 아름다움을 직접 경험해보시면 좋겠습니다.